왜 그렇게 생각하죠? 뭐?
와, 이거 개무시를 하는데 그냥?
야, 니 쏠게, 그냥.
그래 와. 하나 니까지 게 그래 왔으니까 이건데.
그래서 니, 그래, 방금 니까지 깼는데, 방금?
그래 왔으니까 이게 그 약간 그런 억양이었어.
어, 야, 야, 내 앞에 있다. 야, 야. 야, 지금 한테 3명이라고? 아, 야, 죽을게, 그러면 그냥.
여기 도와줄게.
야, 내 앞에 있어. 쏠까? 아, 3명이라니까 못 쏘겠다. 아, 씨. 야, 너가 나 쏘는데? 야, 야,
위협 사격 한번 해드렸어요.
나 4집이 있어가지고 무섭다잉.
형이 그냥 형이 위로 위로 쭉 올라오는 거 어떤 요런 식.
이게, 아, 그래, 이거 지금 그거밖에 답이 없다. 아니, 밑으로 가려니까 너무 각이.
밑에 가면 4집
야, 진아이 가자.
아까?
그 사람 하나 구하러 가자.
아, 그게 우리 일이긴 해.
일단 근데 얘네들 무조건 메인 드론으로 나와야 돼, 네, 근데. 갈데 없음.
이거 있어. 여기서 파밍하자.
야, 그래.
야, 이미 간 거 같은데, 근데 안 보여, 지금.
재미 근데 여기 내렸대. 조심. 2번. 이까지 온 거 조심.
지울게.
갔을 수도 있어. 안 보여, 지금 청와대.
아, 여기 뛰었다. 핑핑핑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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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예.
아, 하긴 방금 지네 한 대 맞춘 거 같다.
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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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 나무 뒤 세대. 이 새끼 필이다. 아니 저 새끼도 날 봤냐 어떻게 동시에.
야, 프라이팬 맞았다. 와, 레전드. 야, 한 대, 한 대만 더. 야, 씨, 레전드 게 프라이팬 맞았어. 와.
레전드. 2번 나무 뒤.
이번 아무리 레전드로 안 보인다, 지금.
야, 여기 위에 자전거 자전거 2번 자전거 2번 자전거.
노잼.
정확하게 2번 창이 니 뒤쪽 2번이 2번.
보라.
아, 하긴, 하긴.
와, 시야 좆됐다. 진짜 레전드 시야다 이거. 야, 오토바이 왔다. 아니 아니 여기 살리러 살리러.
야, 준수, 준수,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여기, 여기 먼저, 여기 먼저. 여기, 그거, 뒷각, 뒷각 잡아, 뒷각 잡아, 뒷각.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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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는 중.
아, 1번, 1번, 1번.
2번이 그냥 평지. 야, 2번 확인, 2번 확인.
2번 둘 2번 둘 2번 둘.
여기 있다, 연막에. 야, 자전거 타고 빠진다.
2번 기절이요. 씨발로.
필이야, 필이야. 기절, 기절, 준수, 기절.
그렇죠? 그냥 베릴 6배 6배로 그냥 씨발 새끼.
한 명 안 보여. 나 얘 타고, 자전거 타고 갈게.
사집애가 자전거 타고 온 거 아니야?
난 몰라 난 몰라 정말 몰라. 뭔데 이거? 야 씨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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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
요!
야 뭐임?
<laughs> 존나 멋있는데 뭐임?
야 나 방금 뭐임?
야, 핵 아니?
나 핵인데 방금? 야 뭔데 이거?
<laughs> 야 뭐임? 오케이 너?
야 이거 MP5 왜 반동이 없냐?
<laughs>
아니 씨발 뭐야?
개멋있노.
내 준수한테 삥 넣고 <laughs> 내가 저걸 잡았어. <laughs>
<laughs>
아,
교란 작전 좋은데?
스크스 싸야 띵. 어 스크스 어디 갔어?
베릴스 아니.
여기 리스.
나? 원래 베릴이었는데?
어? 여기 내가 먹으려 했던 구상이 다 어디 갔지?
야, 나 이거 있어.
아, 뭐야, 이 사람.
이거 형들 가자.
그게 쟤네 성격이겠지?
아아아.
눈이, 아, 가자, 가자.
아니
이걸 안 먹어! <laughs> 이걸 안 먹을 사람 어디 가는 거야, 대체?
우리 준수가 바뀌었어.
뭐?
이거 뭔데? 날 끝까지 기다려주는데?
뭘 안 먹어?
쟤, 내 얼굴 안 보임?
뭐 삼두?
어.
아, 양보했지.
와, 뭐야?
아니야 준수 니다 좋아함. 오늘 왜 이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약간 얘 좀 나 좀 좋아하는 것 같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또 좋아하냐니까 이 새끼 일부러 삐자가 아니 뭐야 아닌 척 하려고 부끄러워가지고 이 새끼 마이까.
부끄러워가지고 씨알.
이 드링크, 에, 모이는 도대체 다 어디 갔노? 아니, 뭐, 글씨, <laughs> 진짜 글씨 있는 거야, 그게? 아니, 뭐 이런 거 싹싹 긁어먹노?
야, 뭐 갑바 좀 깨진 사람 내 이거 자, 이거 줄게. 갑바 깨진 사람 없음?
아무것도 안 보인다.
나 가방 왜 이렇게 여기가 남지?
자, 왜 도망가는데? 쓰고 줘야지.
예?
<laughs> 잘해도 다 부실었다. 아, 내 오토바이인데?
야 우리 뭐 비오 안 타나? 안에 비오 있던데.
어, 비오 타자.
어?
야, 비 없는데?
노잼.
<laughs> 아니, 진짜요, 님들. 야, 야, 저들 어떡해. 아, 이렇게.
나 있는 거 알았지랑.
나도 있는 거 알았지라. 준수 서갔노.
혼자 들어갔다 왔노. 귀엽.
<laughs> 그니까, 와, 막 그냥.
이발.
들어가서 예? 이지랄. 여기 하프 있다 하프.
자, 니 위험하다잉 그러다가.
왜 안 붙여져?
야 비오보고 살린 것 같은데 이거?
그치?
여기 다시아도 있다 이번에.
뭔데 뭔데?
나이스.
1평집 좀 1평집 세웠다. 1평집 다시아.
어, 확인 확인 확인.
나이스. 1평집 하나 더 1평집 하나 더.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야,
나무 나무 여기 나무.
괜찮아, 형 포타 야무지게 해줄게.
아 잠깐만.
야 빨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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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야.
먹준수.
10초
아 맞다, 야
야,
10초 10초 10초.
타야 되잖아 이거. 씨발.
야, 야, you raise me up. <laughs> 아, 안 돼.
3
야, 방금, 야.
야 이거 이번에 버기 있다. 이번에 버기.
아, 야, 영화의 한 장면이다, 방금 약간.
<laughs>
야, 비오 피고 있는 거 까먹고 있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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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땠는데, 진짜.
<laughs> 야 부금 존나 멋있네.
아, 개웃겨.
이유.
You raise me. 야, 상황 개 비슷하다. 아, 개웃기네.
야 좆됐다. 나 여기 차 있어서 내렸는데 씨발 2번에 사람 있노.
아, 개웃기네, 그냥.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아, 레이즈.
이유래.
아주 적절한.
야 잠깐만.
ESC.
배 존나 아프다.
<laughs> 왜, 왜.
아 웃겨가지고 씨발.
아이고.
<laughs> 아니
왜 이래?
아니
아니, 야,
내가 눈물 존나 나는데. 아.
아, 이거 웃으니까 개웃기네.
야 어가 없냐? <laughs>
어, 뭐야.
라이트 그립 없냐?
야, 차, 시시 어디서 진짜.
유레.
아, 개웃기네.
아니 약간 그 뛰어오는 모습이 상상돼가지고 씨.
<laughs>
야, 그 변신해줄게, 변신해줄게.
뭐야, 야, 차 좀 뛰어나야 돼, 기다려. 야, 이제 나 혹시 그거 상감 없나, 여기?
야, 운전해라. 운전하라고 준수.
아니, 나 밥 먹어야 돼. 빨리, 빨리 운전 좀 해봐.
준수 운전 좀. 니 짬밥이 니가 해야지 임마 씨. 유레이지요.
음.
이거 상속이 뭐야, 우리 아닌가?
아, 야, 대가리 박았다. 아, 존나 아파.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옷 날라갔다. 씨발 뭐야?
<laughs>
야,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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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야, 바지 날라갔다. 씨발 좆됐다.
<laughs> 지나갑시다. 다리? 개미집? 야, 다리 오면 그냥 MG3 6배여서 바로 갈게.
헐.
말로 안 해. 야, 지모, 야, 뭐야.
쏘는데? 어디 쏘는 거냐?
야, 개몬데? 저기 산 같은데? 핑도 안 찍힌다.
본 정리 아파트.
야, 다시 건너자.
빈.
야, 스나야 있나요?
다시 건너서 여기 먹자.
차소리.
어디?
야, 여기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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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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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야, 여기 본다, 우리 본다, 우리 생각 났다. 2번, 2번도 있다.
눈 맞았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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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그럼 안 되는데? 그럼 안 되는데? 어,
2번 기절, 2번 기절.
<laughs> 쏘리. 어, 왔어. 찍는 거 기자 하나. 삥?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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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2번, 2번, 2번 기절, 2번 기절.
안 보여. 일단 안 보여. 2번 기자.
이게 확실히 찍힐 듯. 피 없어가지고.
음악 하나 펴줄게. 음악 쌌어.
이거 네 위쪽에 지금 차 나오고 있다잉.
어, 여기 이쯤.
이 지붕 못 올라가나?
여기 올라올 수 있어.
차소리. 내 거 킬 떴고.
내 거 아직 킬 안 떴다. 살린 듯. 오른쪽 차 소리 다시야.
뒤에 차소리 뭐야?
주유소 쪽. 온다 온다 온다.
아, 아직 2번 있다.
야,
와, 반동 지리는데, 이거 뭐야? 라스트야, 라스트.
아 저 다시야 왜 안 죽냐 저거.
라스트 2번 아래인 것 같은데?
다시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보인다. 여기, 여기 핑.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여기 있어, 여기.
그 새끼 필, 그 새끼 필.
나이스.
다 끝, 다 끝. 아, 이 새끼들 다 베리를 스르륵에 돌았나 이거.
씨발 구탄 쓰는 사람 없나?
예.
소리.
저연.
아니요.
오, 뭐 앞에 보급 있다. 아, 야미. 삼등 먹으러 올 사람. 삼등 먹으러 올 사람.
택시!
야, 했다, 했다. 말 안 된다, 오늘.
뭐야 여기 차 있었어? 택시!
야, 여기, 했다, 여기 삼뚝에 있다, 삼뚝.
왜요? 보고 싶나요?
미키 집으로.
저요? 야, 나 지금 보급총이다, 완전히 그냥.
욕심 꾸러기 집 여기 있었네.
<laughs> 예? 야, 여기 따개비인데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나 먹고 왔는데? 차소리, 차소리 왼쪽. 차, 차, 차.
느낌이.
이미 죽었어. 세웠다. 다시 세웠어, 앞에.
창이야 우리 빠졌다.
나, 야, 해줘, 해줘. 해줘, 돼.
윤기 찍는 거 째주고 있어. 윤기 왼쪽으로 찍는 거 째고 있다. 왼쪽으로 찍는 거.
하나 더 기절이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 따개 왜 지금 뭐야 UAZ
야, C4 붙였다. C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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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4. C4 붙였어, C4.
바다에 UAZ. 야 얘들아 지금 여기 지금 이것도 봐야 된다잉.
C4 조심.
저 따개 쳐봤는데.
지금 여기.
있어.
2번에도 있다 2번. 바위 올라온 거 킬.
아, 두 명인데, 여기. 재미 혹시 내 쪽 와줄 수 있나, 여기, 여기?
그쵸?
아, 여기는 안전해요. 여기 1번에 있거든, 애들이. 여기 완전히 썩 돌아서 살려줘봐. 여기 내 바로 뒤에서 살려야 돼, 살릴 거면.
아 맞아 맞는데.
아?
오른쪽에 애들 많다. 저 여기 집에도 있다.
응. 몇 번이 봐줄게. 우리가 한 거 11번, 한 명 기절이야, 지금. 있어봤자 두 명이야, 저기 딱에 매이지.
1번에 많다 1번에.
어, 1번 라스트 둘이야, 둘. 지금 구상 하나만. 헤헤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저 팀 이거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형님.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근데 개 잘 쏘는데? 아니 집이 존나 잘 쏜다.
어, 재미, 재미. 아픈데? 여기 살짝 올라갈까, 우리 재미. 여기, 재미, 재미. 살짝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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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어어. 아 잠깐만.
어, 야, 저기 올라, 올라.
씨발 이게 맞네. 아니 이게 헤드가 맞냐 어떻게?
오늘 비벼, 엉덩이 막아. 아, 빨리 가, 가, 앞으로 가. 아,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왔어 왔어.
오케이. 일단 11만 끝났다.
쟤네는 좀 이따가 처리하는 걸로 하고.
야, 우리 여기 가야 돼. 다리 건너야 돼. 재미 애들 싸게 하고 우리 가자. <laughs> 어? 가야 돼, 재민이.
뭐, 네 교육받으면 그 졸고 하면 안 된다. 이제 오늘 진짜 일찍 자라 오늘.
알겠다.
에?
나 잘게. 야, 우리 가야 돼, 여기 돌아서.
그래 양심을 하고 그러다. 어제 많이 했잖아.
돌아서 가자 돌아서 가자.
아니다. 돌아서 가야 돼, 우리. 나 구상 좀 가져갈게, 나. 아니, 자기장 맞아야 돼, 우리.
저 우리 다리로 다시 가야 돼 요렇게.
어, 차 하나씩 타. 나 이거 타고 갈게, 다시야.
나 탔어.
야, 차 터지겠는데, 이거?
뭐야 지난해 분명 네가 방금 운전하고 있지 않았나?
야, 기름 없는데, 이거는? 뭐야?
어. 아. 아.
많이 아프긴 해.
아. 아.
나 연막 하나 남았다.
야. 알아서 먹어라.
나 연마 없어잉.
우리 하나씩 나눠 가졌어.
나이스.
와, 이거 자리 좆됐는데? 야, 이거 컨테이너 쓰자.
밥 좀 먹을게.
차에다 C4 붙여서 미는 것도 나쁘지 않고.
지금 여기 일단 두 집 다 사람 있다잉. 조심. 파란 핑에.
몇 살?
우리한테 오는데?
야, 산 이한테 잘하는데?
뭔데 이게? 아. 아 진짜 머리만 존나 왔네 진짜 씨발. 형들 나 투따예요.
준수 니 안 살림?
선수 일단 자기 피치는. 리바 한번 가나? 뚝배기 수리 좀 해주고요. 야 지금 자기가 뭐 몸통 수리를 해야 된다 손. 없음 말고.
야, 어떡해. 야, 이 집에 많다. 팔각정.
야.
어, 다 나와야 돼.
야, 여기, 여기 ping, ping, ping. 옮겼다. 집 옮겼다. 야, 이쪽, 야, 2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준수? 어때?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아.
이번 없음?
2번 없는 것 같아. 하나. 저기, 지붕, 지붕.
있어, 지금 있어, 이번에?
지금 2번, 지금 2번, 지금 2번 있어.
떴다. 아 씨발.
가야 돼. 뭐,
이 연막 속에서 이걸 맞추는구만. 지킴이.
거기 자리 안 좋아? 자리 괜찮은데, 여기?
야 근데 나 한번 만져줄 사람. 나 여기 인라인이긴 해. 어, 일로 왔어. 연막 이래 많은데? 와 오늘 준수가 날 몇 번 살리는 거야 미친년.
준수 멋있긴 하다.
어?
여기 파란색 연막 들어갔어.
빨간색에 강 나온다.
쟤 곧 죽겠다.
우리 이까지 가야 돼. 1번 자리 좋은데.
오우야, 오우야.
아, 팔각정 왜 자꾸 써?
야, 여기 끝났냐?
어, 야, 3-3이야, 이제. 하나 기절이야.
그
아, 2층이야, 2층. 아, 우리 쏘는 거야, 진행이랑. 야, 지금 이제 자리로 갈 거야, 아마. 진행아, 지금 움직여, 지금 움직여. 내가 봐줄게, 봐줄게. 진짜 1번까지 가, 1번까지 가, 1번까지 가.
파란색 여기 벽 타고 오면 돼. 벽 타고 오면 돼.
나이스, 나이스.
야, 자리 좋아, 우리. 훨씬 좋아, 우리가. 여기 팔각정 둘에, 저기 약간 집 하나다. 얘네 둘 다 1층이야. 미안, 2층이야. 죽을 뻔했어.
2층 계단이었어요.
내 차 어디가 자꾸.
1층 못 하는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어.
왜 안 맞아, 이거?
나온 거 기절, 나온 거 기절.
기다려봐. 나 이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여기 연막 안에. 오케이.
나이스. 뭐야?
아니, 다 홍박사 했다.
야, 아니야, MG3 이거 뭐야?
자기 홍박사인데?
반동 뭐야, 이거?
아니, 뭐 하나도 안 맞췄는데?
<laughs>
차만 존나 때렸어.
아니야, 개 열심히 쌌거든, 방금.